혹여나 손님들이 중요한 일을 이제 뭐 우리 제가댁들 이거 뭐 합격을 해야 된다, 뭐 아니면 뭘 꼭 소원하는 바, 뭐 매매를 해야 된다, 뭐 이유는 가지각색이겠지만 아 특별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한 3일 정도에서 7일 정도는 그 제가댁을 위해서 산에 가서 공들이고 와요.
음,
안녕하세요, 칠원당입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 이제 그래도 누그러진 것 같아요.
그래요, 맞아요. 근데 저는 아직 더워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이번 편은 이 선생님들께서 영빨이 좀 좋을 때, 과연 그런 때가 좀 언제일까요?
네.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때가 언제가 제일 점빨이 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실제로 있어요. 근데 그게 뭐 아침 일찍 아니냐, 제일 첫 점 보는 사람이 영빨이 제일 세지 않냐, 뭐 이제 간 내려가지고 신이 온 애들이 영검하지 않냐, 점빨이 좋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 음,
근데 사실은 신이 제대로 와서 내림굿을 하면 무당은 점을 항상 영검하게 봐야 돼요.
음,
근데 그래도 우리가 느꼈을 때 와, 오늘 진짜 귀신 제대로 <laughs> 발렸다, 아 오늘 진짜 수월하게 점 잘 나온다 할 때는 산에 가서 공들이고 왔을 때요.
네. 어,
이제 저는 아기 때는 몰랐는데 제가 잠버릇이 있거든요.
네.
자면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다고 주변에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신애기 때 저희 언니랑 같이 살았는데 언니가 저 자고 일어났더니 하는 말이 야, 너 태백산 갔다 오래.
아, 진짜요?
그래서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 그랬더니 아, 너가 자면서 할아버지가 빨리 태백산 갔다 와라 이랬다는 거야.
음,
그래서 아, 이게 뭐 할아버지가 진짜 이렇게 얘기해줬나 보다, 꿈에서라도.
음,
그래서 언니가 얘기해준 대로 제가 잠결에 얘기한 태백산에 갔다 왔는데 그때 정말 신비한 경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이제 처음에는 그 태백산을 올라가는 것 자체도 되게 막 고행이었거든요, 저한테는. 뭐 산에 가볼 일이 없잖아요, 일반인으로 살 때는.
그쵸.
근데 그 태백산이 뭐 처음 오르는 사람한테 한 2시간 반, 뭐 3시간 이렇게 코스거든요.
생각보다 힘들죠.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 코스가 계속 오르막인 코스를 처음에 선택을 했던 거예요, 제가. 아무튼 이제 그래가지고 그 산을 갔는데 거기서 제가 막 울면서 올라갔어요. 내가 왜 무당도 하기 싫은데 내가 왜 이런 것까지 해야 되지? 막 그런 거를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예요, 어렸을 때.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신이 시키는 대로 할 때는 하니까 가서 이제 꼭대기를 가니까 뭐 천제단도 있고 장군단도 있고 옛날에 하늘에 재 지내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갔는데 아, 오라고 하는 이유를 그때 알았어요.
맞아요.
딱 갔더니 저한테 딱 두 마디 들려주시더라고요. 동묘에 가라 이러고.
동묘요?
저도 동묘가 뭐지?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이제 수소문을 해보니까 서울에 동묘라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게 거기에 어떤 신, 특정 신을 이렇게 위하는 사당이거든요.
음,
근데 무속신앙에서는 관운장군님, 그분을 신으로 되게 이렇게 높이 사는 신이에요.
맞아요.
근데 제가 그 신을 받으려고 그 산을 가서 답을 얻고 또 제가 동묘를 가게 되고 무슨 퀴즈 푸는 것 같지만 근데 신이 그렇게 해서 저한테 가르침을 주시더라고요.
네. 음, 어,
그때부터 제가 뭔가 답을 얻거나 내가 좀 기운이 많이 기가 딸린다. 무당도 굿을 계속 하고 막 그러면 어느 정도 되면 기운을 보충해줘야 돼요. 뭐 일반 사람들 보약 먹듯이 무당들도 산에 가서 기 보충을 해갖고 와야 돼요. 그럼 이제 좀 리셋된다고 해야 되나? 요새 말로? 그럼 확실히 아 내가 점 볼 때도 아 기도 갔다 왔더니 오늘 점빨이 틀리다.
어,
그래서 무당은 주기적으로 빼놓지 말고 아무리 바빠도 꼭 산에 가서 새로운 기운도 받고 또 그런 새로운 기운을 받아야지만 또 힘든 사람, 아픈 사람, 뭐 또 혹은 신적으로 고통받는 사람, 귀신한테 고통받는 사람, 뭐 종류야 가지각색이겠지만 그런 사람들한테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받아갖고 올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한테는 약간 영양제 같은 것 같아요.
영양제요. 어,
네, 오히려 뭐 병원 가서 영양제 받고 뭐 건강 보조식품 챙겨 먹는 거보다 산에 갔다 오면 이상하게 무슨 주사 한 대 맞고 나은 것 마냥 갑자기 기운도 생기고 이 점빨, 신 이런 게 그냥 막 치솟는 기분?
음, 음,
그런 게 저한테는 생기더라고요.
음. 그게 그러면 다른 무당 선생님들한테도 적용되는 부분들일까요?
그럼요. 분명히 우리 같이 이제 동료 무당들도 있고 어릴 때부터 같이 커오던 무당들도 있을 거며 저한테 또 내림을 받은 아이도 있고 신의 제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다들 공감해요. 오늘 산에 갔다 왔더니 확실히 점빨이 틀리다고.
음,
이 캐내는 정도가 좀 틀린 것 같아.
음.
예를 들어서 뭐 손님이 왜 왔는지에 대해서 이제 점을 보는 건 기본적이지만 그 집에 뭐 내력을 뽑는다던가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를 얘기한다던가 그게 더 훨씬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점 보는데.
그러면 반대로 기도를 좀 잘 안 다니시는 분들은 좀 영빨이 좀 부족하겠네요.
확실히 그렇죠.
음,
근데 그게 제자들이 항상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게으름 피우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일반인들도 성공하려면 무진장 많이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무당도 그래 신이야 누구나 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자기가 노력하는 그 정도에 따라서 신의 영광과 신의 레벨은 전 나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중요시 생각하는 건 이 기운이 떨어지거나 영빨이 좀 다 됐다 이랬을 때는 전 항상 기운 받으러 산에 기도를 갔다 오곤 해요.
음,
그리고 또 혹여나 손님들이 중요한 일을 이제 뭐 우리 제가 떼들 이거 뭐 합격을 해야 된다, 뭐 아니면 뭘 꼭 소원하는 바, 뭐 매매를 해야 된다, 뭐 이유는 가지각색이겠지만 아, 특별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한 3일 정도에서 7일 정도는 그 제가댁을 위해서 산에 가서 공들이고 와요.
음,
제가 공들여본 결과 나에게도 좋은 건 당연히 남에게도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뭐 타이밍이 맞으면 좋겠지만 무당한테 점을 봤는데 보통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느꼈던 거라면 아마 산에 가서 기도하고 왔을 때가 아닐까 생각해요.
음,
그리고 옛날에 어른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간 내렸을 때가 제일 영검하다고. 근데 제가 이렇게 세월을 와보니 간 내렸을 때가 영검한 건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보니까 편견 없이 그냥 보이고 느끼는 대로 얘기하기 때문에 영검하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세월이 갈수록 진짜 소도 타보고 말도 타보고 개도 타보면 딱 그냥 관상만 봐도 뭐 자기가 이렇게 편견을 갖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 기도를 하면 잡념을 버리고 편견도 버려지고 또 새로운 기운을 받고 해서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세월이 갈수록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꼭 세월이 오래 묵었다고 해서 영검하지 않다? 간 내려서 영검하다? 그런 건 없고 무당도 자기가 얼마나 산에 공들이고 기도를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영빨은 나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에 갔다 오면 항상 무당들은 나의 기운을 보충하러 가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화 상담하실 때 지금 저 기도 중입니다 그러면 기운 보충하는 중이니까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